네, Uno 기타를 사시기 전에 기어 타임스부터 보십시오.
비중의 을중갑을 지향하는 BUZZBEE TV의 고품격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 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백운호죠, 백운호.
네, 백운호 씨를 오늘 제가 모시고 <laughs> 진짜 사람 이름 같아요.
예, 백운호.
네, 우리 백운호 씨.
예. 야, 이거 잘 만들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뭔가 이렇게 이 캐러멜색 같은 요 바인딩 굉장히 인상적이고요.
예, 이거 인상적이고요.
네.
뭐가 안 어울릴 듯 안 어울릴 듯 되게 잘 어울리고 있어요.
묘하게 잘 어울려요.
예, 예.
네. 참 백운호 씨의 패션 센스가 돋보이는 그런 바인딩입니다.
돋보이네요. 네. 아.
네. <laughs> 저희가 네.
백양복에 가죽 구두에.
아, 그러게요. 딱 중년 신사분들이 백 양복에다가 갈색 가죽 구두 딱 신으신 그런 백운호 선생님의 <laughs> 패션 감각 보고 계십니다.
<laughs> 예, 예. 이건 딱 신고 가요. 야, 대단하네.
네, 좋네요. 예, 그리고 저희가 지금 Uno 시리즈 하는 게 오리지널하고 빈티지하고 클래식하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.
클래식.
각각의 그런 제품군의 사운드 성향을 비교해 보시는 거, 그 미묘한 차이를 비교해 보시는 거 되게 재밌는 리뷰 시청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게 그 Vintage 모델하고 이제 우리 오리지널 모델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은요. 일단 지판이 다르죠? 지판이 로즈우드입니다.
지판이 좀 로즈우드로 지판이 되어 있고요.
그 빈티지가 이게 마마로 메고요.
에본, 매, 예.
그 오리지널이 마마 에메였죠.
에메.
그래서 로즈우드 지판이 사용되어 있고 나머지 스펙은 거의 동일한데, 그리고 픽업이 그 클래식 60이었고 이거는 네, 액티브 커스텀입니다.
액티브네, 액티브 커스텀이네요. 또 테슬라의 액티브 커스텀인데,
네, 액티브 커스텀. 네, 그 정도의 약간의 성향 차이만 있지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요. 그게 70만원대 후반이었거든요.
네, 예.
그 오리지널이 빈티지는 60만원대 후반으로 출시가 되어 있네요. 가격.
넥이 상당히 두껍네요. 빈티지라서.
네, 빈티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맛이 좀 확실하겠네요.
어우, 진짜.
빠따넥 같은 느낌이 좀 들겠네요.
어우, 손맛이 벌써 좋습니다.
네, 벌써 좋군요.
어우, 지금 펜더 앰프 사운드 듣고 계시는데요.
진짜 신기합니다.
희한하게.
왜 이게 액티브 픽업을, 그것도 테슬라 이런 후끈한 픽업들이 이렇게 클린 톤을 예쁘게 내준다는 사실이 참 놀랍네요. EQ balancing이 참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모니터 해볼게요. 펜더 clean tone.
이게 옛날에 출시돼가지고 랜디 로즈가 이거 쳤으면 좋았을 텐데.
<laughs>
<laughs> 랜디 로즈가 하얀색 이제 커스텀을 많이 치니까 야, 이거 랜디 로즈 거보다 더 좋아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랜디 로즈는 그 마샬 앰프에도 약간의 그 각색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랜디 로즈의 사운드의 세계도 참 신비롭지만 이 지금 펜더 앰프에다 푹 꽂은 그냥 이 Uno 기타의 사운드도 심오하네요.
네. 심하죠?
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또 빠질 수가 있을까?
그렇습니다. 네.
마샬 생톤
<clears throat> 마샬 클린 톤 들어볼게요.
어휴, 너 더 좋아. 우리가 마샬을 생톤을 놨을 때 내추럴에다 gain을 살짝 넣어요. Crash gain을. 왜? 너무 소리가 작아갖고 gain을 살짝 넣는데 펜더 기타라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<laughs> gain이 먹어요. 하도 픽업이 세고 <laughs> gain이 먹어.
네. 네. 근데도 중저음이 부담스럽지 않고 예쁜 소리가 나오네.
않고 특히
그럼 gain을 좀 빼볼게요.
빼보면 되게 좋을 거예요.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. 가운데 걸. 팍. 예.
아, 참 곱네.
그 녀석 참.
그러니까 이게 넥 픽업 사운드인데 넥 픽업이 고와.
브릿지도. 브릿지는 찰랑찰랑해.
네. 진짜 싱글이라 그래도 있겠다.
아, 그러니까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것도 혹시 지킬 앤 하이드처럼 변신하는지 gain, 마샬 gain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!
오. 이게 넥이고 브릿지가 이야 좋다.
우와.
이건 진짜 좋네요.
연주감 어떻습니까?
아, 연주감도 이게 넥가 두꺼워서 좀 힘들 줄 알았더니 오히려 우리 저기 오리지널보다 더 뭐랄까 후끈한 것 같으네요.
네.
네, 손맛도 좋고
네. 톤은 그 어떻습니까? 입자감이라든가 distortion 입자감?
입자감은 우리 오리지널과 비슷하고요.
오리지널이? 네.
조금 더 예쁘네요.
네.
액티브가 좀 뭘 좀 해주나 봐요. 좀 잘 알갱이가 예, 잘게 해주나.
네, 알겠습니다. 약간 좀 잘게 이렇게 알갱이가 좀 고와진 느낌이 좀 있나요?
그래, 예, 확실히 있습니다.
네. 예, 펜더 gain 들어보겠습니다.
펜더에다 해보면 확실히 곱죠.
어우, 좋아.
아, 그렇군요.
아, 그러네. 진짜 찰지네.
그러니까 빈티지라고 해서 더 빡셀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오히려 더 곱다고 하시니 네, 좋습니다.
뭐 이렇게, 더 곱고, 예. 어우, 생소리가 또 마음에 들고요. 아, 좋네.
네, 좋으네요.
소주점을 줄까요?
뭐라도 한 곡 치시죠?
합주를 한 칠까요?
응. 뭐가 나올까? Love Song. 네, 선생님의 lovely한 연주 잘 들어봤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lovely lovely하네요.
네, 그러니까 이 백운호를 보니까 참 lovely해지네요, 사람이.
네, 그렇습니다.
말도 안 된다, 이거.
백운호.
백운호. 좋습니다. 자, 무슨 지금 점수를 바로 드리고 싶은데요.
네.
야, 좀처럼 결점을 어떻게 찾을 수가 없으니까 한 줄 평이 좀 좋은 쪽으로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야, 이거는 진짜 백색에 맞춰서 한 줄 평 조금만 가벼웠으면 <laughs> 조금만 가벼웠으면 한 500g이라도 가벼웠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.
조금만 가벼웠으면. 네.
자, 전과 마찬가지로 소주 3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오리지널을 제가 3잔을 드렸었죠.
예.
근데 그건 이제 좀 더 어떤 그 성향이 굉장히 좀 거칠고 좀 더 화끈한 남성적인 성향이 좀 더 강했다면은 이 하얀 이 Vintage Uno는 생긴 거는 빈티지지만 넥도 굵고 이렇게 약간 좀 더 오래된 느낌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운 사운드와 더, 네, 오히려 더 사운드가 입자도 좀 더 곱고 뭐 distortion에서 조금, 그러니까 연주감이 좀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도 오히려 사운드 자체는 좀 덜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을 갖는 게 오히려 제 성향에는 더 맞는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왜 좀, 예. 많이 모던해요. <laughs>
그래서 저는 한 줄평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곱게 늙은 백은호 씨. 네.
아, 야. 인호 씨는 그 오늘 리뷰할 기어를 전날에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둘이 짰죠, 대체피디랑. <laughs> 어떻게 한 줄 평이 내 건 거지 같고 자기 건 이렇게 멋있어. <laughs>
아, 계속 열심히 해야 되겠네.
아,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빈티지긴 빈티지인데 참 소리가 곱게, 네, 잘 빠진 그런 느낌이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드네요.
아 진짜 고가네.
저는 그래서 오리지널보다 약간 점수를 높게 쳐서 세 그릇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아, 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, 지금 점수가.
네, 해장국 쫙쫙 드시고요.
<laughs>
네, 어제 숙취를 확 날려버리시고요. 저희 아직도 Uno 클래식 시리즈 남아있으니까 채널 고정해주시고요. 국산 Les Paul계의 최강자 Uno 시리즈는 계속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Gear Times.